아침이라 너무 졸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laughs> 진짜.
오늘 7시에 일어났거든요?
음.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 회사 다닐 때 항상 뭐 7시 전에 일어났잖아.
맞아. 7시, 그치, 전에 일어났지. 어떻게 다녔냐, 회사.
나는 내가 회사를 그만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아침에 일어나는 것 때문이야.
음. 그치, 너무 힘들었어, 그때도.
만약에 회사 출근 시간이 12시나 1시 맨날 이랬으면은 회사를 안 그만뒀을 수도 있어.
어. <laughs> 그래?
나는 진짜 항상 아침에 나와야 되잖아. 그게 너무 싫었어.
근데 여기 지금 도착했는데, 그냥 도시인데요?
그럼요. 여기는 지금 신도시니까.
아, 여기가 신도시예요? 그 정도 신도시는 아닌데?
일단 저 올드 타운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도 꽤 커 보이는데?
엄청 커 여기도. 갖고 한참 걸어야 돼요. 한 40분.
그래요?
걸으시죠. 아침부터.
뭐야, 이 사람들. 개 무서웠어.
아니 진짜 이탈리아는 유럽이 아닌가 봐. 너는 잔이라 못 봤겠지만 정말 여기 똥꼬 물고 가는 사람 진짜 많고, 똥꼬 물기는 기본, 과속에, 그리고 깜빡이 한 번도 안 켜.
아, 진짜?
아무도 깜빡이 안 켜.
아, 웃겨.
약간
그래서 여기 시칠리아에서 운전을 렌트를 많이 하시잖아요. 진짜 빡세다고 하더라.
근데 진짜 유럽 문화랑 너무 달라요. 이탈리아와 루마니아는 형제 국가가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차가 먼저다.
<laughs> 어.
어디 사람이 감히 횡단보도에서 먼저 갈라 그래. 누가 멈출지만 눈치 게임을 한다 맨날. 여기가 라구사 역입니다. 이따가 모디카로 갈 건데 여기서 좀 그 티켓을 사야 돼요.
네.
기차표가 좀 있나 보자. 운행은 하네.
모디카 one way ticket.
16시 26분.
음.
야, 저런 거는 로마 시대 수도교 아니니? 근데 그냥 다리로 쓰는데? 사람들이 지나다니는데? 아니, 라구사에 저런 거 있단 말은 듣지도 못했는데. 저런 게 이탈리아는 그냥 너무 흔한 거죠.
어.
뒤에 다리를 건너니까 이렇게 동네로 좀 들어왔는데 올드 타운까지는 아니고 약간 반 올드 타운이라고 해야 되나?
어. 근데 왜 이렇게 할아버지들밖에 오늘?
진짜 할아버지들밖에 없어. 앞에 평균 나이대가 한 70?
야.
여기 사시는 분들 같은데 느낌이 다.
어.
근데 저희가 며칠 전에 에도한테 듣기로 전 세계에 되게 노령화 문제 심각한 장수국가이기도 하죠.
음. 음.
그 이탈리아잖아. 일본과 더불어 이탈리아잖아. 이제 거기를 우리나라가 급격하게 빠르게 추격하고 있고, 이게 약간 우리나라의 이제 한 10년, 20년 뒤 모습이 아닐까. 할아버지 할머니밖에 안 보인다.
아니, 할머니도 없어. 안 계셔.
아, 그러게 할머니는 안 보이네. 할아버지들밖에 안 보이네.
오늘 무슨 할아버지의 날인가 봐.
그러니까 Day of the Grandfather.
Grandfather.
이분들이 젊을 때는 여기 시칠리아의 마피아 대부, Godfather 하시던 분들이고 지금은 grandfather.
Godfather.
와, 여기 이쁘다.
아, 동네는 이쁘네.
아까 그 다리 있잖아요, 본 거.
어.
올드 타운과 신시가지를 잇는 다리라고 하더라고.
아, 그 다리에. 올드 타운 느낌은 별로 안 나네, 근데.
근데 여기도 반 올드 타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라구사가 제가 알기로 라구사 이블라라는 곳이랑 라구사 수페리오레?
무슨
그런 곳으로 나뉘어 있대요. 여기는 라구사 수페리오레라는 곳이고, 여기도 이제 1600년대에 시라쿠자랑 마찬가지로 큰 지진이 있었는데 그때 시칠리아 동남부 쪽, 그러니까 시라쿠사, 라구자, 여기 라구사냐 라구자냐, 근데 여기도 왠지 SA로 끝내니까 라구자 같지, 라구자 약간 이런 느낌이겠지?
아, 응. 이쪽. 라고 자갈때. 응.
이 두 군데 플러스 하여튼 이 동남쪽에 다 큰 지진이 있어갖고 그때 다 무너졌대요.
어. 아, 와, 이건 뭐야?
오, 성당. 와, 이 약간 바로크 양식의 성당인가? 그러면은
그런 거 같아.
갖고 그 바로크 양식이라는 게 여기 써있네. 바로크, 신바로크, 네오 바로코. 네오라는 건 new란 뜻이죠.
아,
약간 이렇게 네오 바로코, 신바로코 양식으로 지어졌는데, 시라쿠사도 그렇고 그때 대지진으로 다 파괴가 되면서 그 전에 있던 것들이 신바로크 양식으로 도시들이 다 재건이 된 거예요.
이런.
그래갖고 지금 다 신바로크 양식의 이런 건물들이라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이게 바로크 양식이라는 거죠?
바로크 양식이 또 뭔지는 몰라요. 제가 뭐 미술을 잘하는 게 아니라. 근데 그냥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진 도시라고 하고, 저 옛날에 했던 이블라 라구자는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응, 응, 응.
거기를 보통 보러 이 동네로 오는 거거든요.
아, 어.
거기가 진짜 이뻐요. 하고 원래 한 달 살기를 이 도시에서 할까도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뭔가 여기는 산골이잖아요. 시칠리아인데 그래도 바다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아, 여기는 바다랑 좀 먼 데예요?
그쵸? 여기는 산골이죠 완전히.
아, 산에 있는 데구나, 여기는.
밖에 나가기도 힘들고. 건물들 봐. 이쁘다 진짜. 이탈리아 이탈리아하다.
다 지나다니는 할아버지들 모습 보셨어요?
왜?
옷을 너무 잘 입어.
그치. 이탈리아식 패션의 나라지.
어, 나 좀 깜짝 놀랐어. 아니, 할아버지가 되게 느낌이 있어.
얼마야? 0.6, 0.5. 싸네. 뭐 마실래?
뭐 드실까요?
야, 기통만의 컵.
죽었다, 이제. <laughs> 여러분, 이게 롱고예요.
이거라고?
이만한 거. 콜토? 이거는 얼마나 짧은 거야?
아니 뭐 잘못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이게 맞는 거 같아. 먹어볼까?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심지어 설탕까지 들어있어. 맛은 나쁘진 않아.
아, 그래요?
응, 그래 좀 타 먹어야 돼요. 이렇게 찍어 먹으면은 나쁘진 않아.
어우, 세다.
요게 아이스크림 넣어 먹고 싶다. 맛은 나쁘지 않아.
물 타 먹자.
구수하네.
I get so lonesome without you. Oh, like you wouldn't believe. Can hardly hold myself together without your arms around me. The days when we are apart, time only drags on and on. Each minute I'm without your loving feels though a lifetime has gone.
와,
와,
But every
저기가 이제 라구사 이블라예요.
이쁘긴 한데, 와, 우리만 내리막 엄청 심한데?
이게 이탈리아지. 이것이 시칠리아다.
이곳이 시칠리아예요?
원래 이 라구사란 도시가 여기 라구사 이블라라 불리는 여기에만 있던 도시인데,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1600년대에 대지진으로 파괴가 됐어요. 완전히 파괴가 돼갖고 사람들이 지금 이 지역 있죠, 이쪽 우리 온 지역 이쪽으로 다 이주를 한 거야.
어, 어, 어,
그래갖고 원래 저기는 이제 버려지려고 한 지역이었는데 다 파괴가 됐으니까. 근데 이제 저쪽 지역에 원래 좀 이 동네 귀족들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 아,
그런 분들이 많이 살았대요. 그리고 본인들은 이제 그 귀족들이 그런 게 강하잖아. 본인의 조상들의 땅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쪽 땅을 다시 재건을 했대요.
어.
그래갖고 저쪽에도 다시 재건을 해서 사람들이 살고, 지금 이쪽 신도시로도 사람들이 살면서 도시가 커지고, 그래갖고 이렇게 라구사 이블라랑 라구사 슈페리오레, 또 여기 라구사 이블라 말고 라구사 뭐 임페리오레라고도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사람들이 살고, 음, 음, 음.
아래 라구사, 윈 라구사. 근데 지금 보면 진짜 이뻐. 내가 보고 싶었던 이탈리아 소도시의 느낌이야 딱.
아, 진짜. 진짜 소도시다.
진짜 너무 이쁘다. 일단 근데 좀 밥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와봐. 아, 이제 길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밑으로 이어졌고, 여기는 이제 찻길은 이렇게 가는데 사람 길이 이렇게 이어져 있네.
음.
Perhaps one day I'll hit the lotto, then my bills would all be paid. Money no longer would be a bother. My life would never be the same. We could travel all around this world, fly first class every day. But if I never hit the lotto, would you still love me anyway? Perhaps one day I'll
이탈리아 애들의 흔한 놀이터 풍경.
the whole world would know my name. Well, every other Magazine cover would use me for their campaign.
지금 여기 성당인지 이거 위에 보면은 1760이라고 써있거든요. 대지진이 1693년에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아마 그때 이후에 다 지은 건물이겠지? 저 앞에도 보면은 1757이라고 지금 써있는데 지진 나고 한 5, 60년 뒤에 지어진 건물들이 지금 보고 있는 게. 그럼 몇 년 된 거야? 거의 300년 가까이 된 거지. 근데 진짜 이 종탑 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뭐지? 나 약간 지금 그림을 보고 있는 것 같아.
그니까 원래 소도시 하면 이탈리아죠.
장난 아니야, 진짜. 와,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대박이야. 진짜 장난 아니야. 근데 배고파. 배고픔도 장난 아니야.
내려와서 얘네 옆에 앉아봐.
나무 스타일. 야, 이런 데가 이탈리아에 있구나.
이탈리아에 이런 데가 많죠. 이탈리아도 산이 많은 데다 보니까.
아, 장난 아닌데?
그리고 이탈리아는 사실 되게 좀 소도시 소도시로 여행을 하면은 진짜 이쁘고 독특한 데가 많거든요.
음, 음,
아직 안 알려진 데도 엄청 많아.
그렇겠지?
여기도 뭐 엄청 유명한 데는 아니잖아 사실.
그러니까 되게 장난 아닌데?
그니까.
We would never have any problems at all. Well, I'd solve them each right away. But if I never have the answers,
와, 이쪽도 이쁘네.
you still love me anyway.
저기가 이제 위쪽 라구사 마을이죠.
Well, if I never hit the lotto,
난 시라쿠자도 진짜 예쁘다 생각했다?
그러니까 여기는 좀 이제 그래 그래 그래.
여기는 이게 고저가 좀 있어서 그런가? 훨씬 이쁘네.
좀 치사량 이게 좀 넘었어 너무.
너무 이쁘다.
would you still love me? Would you still love me anyway?
저 뭐야? 저게 두
오, 깜짝이야. 오, 종친다.
종소리도 예뻐.
여기가 지금 두오모가 보이는 이제 좀 약간 viewpoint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높은 지대인 것 같고, 저기 신시가지
어, 많이 왔다 야.
좀만 더 가면 되겠어. 아, 그리고 이제 뭐 당연한 거긴 한데 도시 전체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공사한 것도 안 보시고 그냥 보수공사 정도로만 하는구나. 이런 데는 그럼 집값이 쌀까?
글쎄, 그렇게 비쌀 것 같진 않아. 어쨌든 뭐 사람 살기가 좋은 환경은 아니고 낡았잖아.
그치. 공사를 계속 해줘야 되잖아, 그치?
그치. 공사비도 수리비도 계속 나오고 이건.
수리랑 이런
아, 이런 문 위에 있는 이런 창문도 너무 이쁘지 않냐?
저기 내 방 하고 싶다.
여기 라구사 집인가 봐.
야, 진짜 싸다. 근데 7만 유로야, 7만 유로. 이거 지금 라구사 센터라는데 그냥 아파트, 이런 아파트인데 방이 6개야. 아, 이게 방이 6개라는 게 여긴 주방이나 거실도 방으로 치니까 보면은 살롱 하나, 그러니까 거실 하나, 주방 하나, 큰 방 2개, 작은 방 2개.
아, 음.
그래갖고 110제곱미터. 근데 7만 유로야.
근데 이거밖에 안 해요? 매매가?
90제곱미터, 방 4개짜리, 아, 방 2개, 주방 하나, 거실 하나, 방 2개, 9만 유로. 이건 이제 아마 위치가 라구사 이블라, old town, 두오모 피아짜 이 근처네.
음,
가장 중심가네.
음.
가장 중심가에는 90제곱미터짜리가 9만 유로.
야, 싸다.
싸다. 이건 월세인데 지금 방 3개거든요?
복층이야, 복층.
50제곱미터, 50제곱미터.
복층이야.
월세가 350유로야. 라구사 이블라 old town에.
이거 진짜 싸다. 지금 결혼식 하나 봐. 신랑 신부 나올 건가 봐.
와와, 일로 와봐. 가보자.
어, 장난 아니야. 저런 데서 결혼하는 거야?
야, 이런 데서 결혼하면 할맛 나겠다. 야, 두 번 해도 되겠다.
어머. 신랑 입 찢어져요. 와, 뭐야, 저거.
우와. <laughs>
진짜 이런 데에서 결혼하고 싶다. 이게 이탈리아 결혼 문화군요.
여긴가요?
네.
냄새가 너무 좋은데?
Excuse me.
Sì, sì, sì. Allora,
Hello.
Hello.
ciao, you.
Do you have this one?
What is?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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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This is old, old, old menu. But if you want, I prepare this.
Ah, yeah.
If you want, me change with spaghetti.
Ah, with spaghetti.
Ok? Perché mi casarecce is
아, 면을 바꾼다고?
Ah, or
아,
small pasta like.
ah.
different noodle.
Sì. Ah, you want spaghetti?
아, 오케이, 오케이.
Me take spaghetti. You want this?
No, yeah.
Yeah, Ragusano pesto?
With spaghetti?
Oh, no, with
No, no, no.
No, with
Original.
casarecce.
Yeah,
casarecce, original.
Yeah.
yeah, yeah.
And one analetti al forno.
Anelli al forno?
Uh-huh.
Yeah. Okay.
Ok, it's ok?
Yeah.
Perfetto, grazie.
일단 와인 한잔 해봅시다. 이거 먹고 오늘 죽을 것 같긴 하지만.
음. 되게 fresh하다.
생각보다 되게 옛날에 그 조지아에서 먹었던 맛없는 하우스 와인 기억나니?
음.
어디야? 시그낙이었나? 그럴까봐 혹시 걱정했는데 와인이네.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난 되게 깔끔하지?
맛있어요.
음. 어, 오늘 왜 이렇게 도련님 같아?
음식이 나왔는데 요게 지금 페스토 라구사, 페스토 라구자, 그리고 요거는 뭐?
아, 뭐죠? 구운 파스타.
뭐 구운 파스타래요.
뭔가 그냥 토마토 베이스인 것 같은데 가지 같은 게 들어가는 것 같아.
토마토 베이스야.
음.
양이 되게 적어 보이는데?
하나 더 시켜요.
비싸 이거.
얼만데요?
이게 니께 지금 10유로, 요게 11유로. 그러니까 하나에 지금 14,000원, 15,000원. 아, 거기다가 지금 자릿세가 1유로씩 더 붙어요.
음.
아, 이탈리아에는 그 자릿세라는 게 있거든요. coperto라고 했는데 이게 이탈리아에만 있는 문화예요. 유럽에서. 난 유럽 딴 데서 못 봤어.
음.
근데 이탈리아에는 옛날부터 있었거든요.
음. 음.
이게 내가 뭘 시키든 간에 자릿세가 한 사람당 붙어요, 가격이.
이제 이걸 뭐 수저나 이런 거 세팅하는 가격이라고 하는데, 그래갖고 그런가 그냥 와인만 마시거나 커피만 마시거나 이럴 땐 또 안 붙거나 아니면은 더 적게 붙거나 가게 따라서 또 가게 따라 다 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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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시라쿠자는 되게 비싸요. 인당 2에서 2.5유로 붙거든요.
맞아.
그래도 여기는 좀 1유로라 조금 부담이 덜한데 이 자릿세도 은근히 좀 짜증나.
음.
나는 이 자릿세 없는 나라 가고 싶어. 왜 있는 거야 이런 거?
그러니까 뭔가 안 내도 될 돈을 내야 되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그냥 차라리 처음부터 음식값에 포함을 시키지.
맞아. 시키던가 아니면 뭐 아예 다 통일을 하던가. 어딘 없고 어딘 있고 어디는 또 1유로 어디는 2.2유로 2.5유로 이러니까
이런 게 좀 여행객 입장에서 짜증이 나요.
좀 그쵸. 신경을 이렇게 써야 되나.
그러니까 그런 거, 팁 있는 나라, 팁이 제일 짜증나. 1번. 팁은 정해진 게 없잖아. 근데 또 적게 주면 안 될 것 같고 또 많이 주면 좀 아깝고, 그 두 번째는 서비스 차지예요. 심지어 이탈리아는 자릿세도 있고 서비스 차지도 있는 곳도 있습니다. 하고 이탈리아 식당 올 때는 메뉴 가격만 보면 안 돼요.
음.
기본적으로 거기에 플러스가 되게 많이 붙어서 실제 가격의 1.5배가 된다 거의. 근데 이 부동산 얘기 좀 더 하면은 한동안 되게 유명했던 게 있어요.
뭐?
1유로 주택.
1유로 주택? 주택 1유로밖에 안 해? 매매가야? 아니면 그냥 어?
매매가.
그럼 나 살래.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이제 그걸 파는 지역이 이런 좋은 동네들이 아니라 정말 이탈리아 산골에 있는 관광으로도 안 유명하고 그런 지역들 있잖아요.
어. 아, 아, 여기 오다 보니까 막 엄청 버려진 집들 많던데 그런 거?
맞아, 맞아. 그런 거지. 근데 그런 거를 그냥 1유로에 파는 거야.
어, 그거 괜찮지 않나?
왜냐면은 여기 이탈리아도 노화가 되게 심하다 보니까 인구가 점점 막 이런 특히 시골에 지금 젊은 사람 하나도 없잖아요.
어, 응, 그쵸.
돌아가시고 나서 그런 버려진 집들이 되게 문제가 되는 거지.
음,
그걸 1유로에 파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걸 1유로 사면 끝이 아니라 얼마 이상 그 조건이 있어.
어,
들여서 수리를 해야 돼.
어.
그 조건을 이제 1유로에 파는 거야. 근데 그 정도로 이런 시골 쪽에 이런 뭐랄까 빈집도 많고 버려진 집도 많아가지고 점점 그런 게 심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빈집의 문제? 어. 근데 진짜 그런 게 있으면 좀 마을 자체가 약간 폐허 느낌이고, 그러니까.
점점 죽은 마을이 돼가고 점점 더 사람이 안 오고 하니까.
아,
그래도 여기 라구사는 어쨌든 유명한 도시라 이제 사람도 많고 한데 진짜 작은 소도시 가면은 정말 사람 안 사는 것 같은 그 유령도시 같은 그런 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어,
이렇게 버스킹도 할아버지들이 하고 계셔. 그냥 팔자 좋게 자는구만. 오, 꿈나라야. 여기도 산골이라 그런가 고양이가 많다.
음. 여기가 이런 어, 기지개. 너에게 간식을 하사하겠다.
나는 진짜 동남아도 가고 싶은데, 근데 이제 진짜 이번 시칠리아 여행 끝으로 유럽 여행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되게 가기 싫기도 해. 여기 떠나고 싶지가 않아. 언제 또 와, 이거를.
좀 더
너무 또 가고 싶은 또 많지 않아? 이렇게 1년 넘게 다녔는데도.
그러니까. 아직 못 간 데가 훨씬 많아, 훨씬.
그치.
아직 가본 곳은 1%도 안 돼.
그치. 근데 가고 싶은 곳도 많고 또 가고 싶은 데도 많다 보니까.
아, 맞아. 그게 문제야.
아, 근데 이것도 언제 가냐고요. 참 아쉽다.
우리의 인생이 부족할 것 같아.
인생이 부족해. 진짜.
인생 내내 여행을 다녀도 부족할 것 같아.
진짜.
차장 아저씨가 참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
너무 적극적이야. 여기서 이제 view가 나온다고. 일로 오라고, 여길 보라고.
아, 오케이. 이렇게 짧게 view가 나오는구나. Good, good.
되게, 이야.
<laughs> 참, 이렇게 이탈리아 분들이 친절합니다.
엄청 친절하게 네, 진짜. 여기가 모니카예요?
네.